자, 245쪽에 8번하고 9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 문제 봐봐. 자, 8번 문제도 이게, 자, 잘 들어라. 자, 정오각형 ABCDE에서 두 대각선 AC와 BE의 교점을 F라고 했어. 삼각형 ABE와 삼각형 ABE와 삼각형 FAB와 삼각형 ABE와 삼각형 EAF, 이렇게 각각 닮은 삼각형인지를 판별하고 그 까닭을 선별하라고 그랬어. 해봐봐. 지금 우리는 두 가지의 삼각형이 얘랑 얘, 그 다음에 얘랑 얘 닮음인지를 보라고 그랬지. 그러면 우리가 지금 먼저 그려볼게. 삼각형 ABE가 이거지. 네? FAB는 뭐냐? FAB 요거죠. 그 다음에 EAF는 뭐야? EAF. 이 세 삼각형이 지금 닮음인지를 보라고 그랬잖아. 네? 그치? 그럼 여러분 여기 가보세요. 정오각형의 한 내각은 어떻게 됩니까? 정오각형의 한 내각은,
540. 아,
아, 그건 총합이고요.
8인가?
정오각형이니까. 너 말 잘했어. 전체가 540이지.
108.
예? 근데 정오각형이면 똑같잖아. 그러니까 5로 나눠야 되죠? 한 각의 크기가 지금 여기가 뭐냐면 108도야. 맞죠?
네.
108도야. 그지? 그러면 여기 봐봐. 삼각형 ABE 얘에서 이 각의 크기는 몇 도야? 108도지. 그럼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에? 그럼 이 각은 뭐가 되는 거야? 180도에서 108도를 빼면 72도지? 여기는 몇 도씩 돼? 36도, 36도네. 이해 갔어?
네.
이해 가? 그럼 여기 봐봐. 자, 그 다음에 이 삼각형 ABF 봐보자. 이거 봐봤어. 그러면 이제 차분히 봐볼게.
자, 요렇게 있는데, 그럼 우리가 삼각형 ABE하고 BCA 여기도 봐봐. 그럼 여기가 36도면 여기가 몇 도냐? 여기도 이렇게도 봐도 여기가 108도고 여기가 몇 도야? 36도죠. 그럼 여기도 몇 도냐? 36도지. 네?
네.
그러면 요것도 지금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럼 이 각도는 몇 도 되는 거냐? 여기 108도지? 선생님의 이해가?
네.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글쎄요.
그럼 여기 봐봐. 이거 봐볼게. 삼각형 ABE하고 삼각형 ABF는 무슨 닮음이야 그러면? AA 닮음이지? 각도를 보니까. 두 각이 똑같잖아? 세 각이 다 똑같으니까. 이해 갔죠? 그 다음에 여기도 봐볼까? 그럼 여기가 36도면 여기는 몇 도야? 도와주세요. 108도에서 36도를 빼면 뭐가 되죠? 72도지.
네.
그럼 여기도 몇 도냐? 72도네. 선생님 이해 갑니까?
네.
그치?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랑 얘는 닮음이 아니죠? 네? 요 삼각형은 지금 보니까 세 각의 크기가 36도, 72도, 72도잖아. 맞지? 이해 갔어? 얘랑 얘랑은 무슨 닮음이고?
A,
AA 닮음이고 얘랑 얘랑은 닮음이 아니라 이 소리야. 네? 우리가 이 정오각형에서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알아야 할 게 뭐냐? 정오각형에서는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뭐다? 닮음이다. 이걸 미리 알고 있으면 좋다 이 소리지. 무슨 닮음이다?
A.
AA 닮음이다. 각도로 승부를 본다. 그리고 이 그림이 잘 나옵니다. 정오각형. 알겠어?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알겠지? 그래. 푹신이 알겠어요? 푹신이. 푹신이, 푹신이. 아, 몇 달 만에 머리 자르러 갔더니 머리 자르는 비용이 올랐던데. <laughs> 15,000원에서 어떻게 또 16,000원이 됐지? 막 올라? 요새는.
다 올라요.
복사용지 비용도 21,000원이었거든? 24,000원으로 올랐어.
네.
다 올라? 나라가 망할 것 같아서 걱정이다. 어? 나라가 개판인 것 같아요. 이유가 뭘까요? 말하지 맙시다. 이유는 여러분 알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선거를 잘 하셔야 됩니다. 뭘 잘 뽑아야 돼요. 이거 진짜 큰일 났습니다. 선생님 걱정돼 죽겠어요.
아, 정말. 자, 봐봅시다.
어디까지 오겠지? 궁금해요.
정말 어디까지 갈지 선생님도 궁금한데 이제 큰일 났어요. 이거 어떻게 잘못될까 봐. 아, 여러분들이 이렇게 얘기할 정도면 정말 이거 큰일 난 겁니다. 아, 올 것 같네요. 다음 그림과 직각삼각형 ABC의 각변의 지름을 할 때 P 더하기 Q가 R임을 증명, 이거 우리 많이 했죠? 이거 당연한 거지? 네? 우리 어떻게 했냐? 이거 증명했었잖아. 여기 반지름. 에이씨, 할게. 자, 뭐 증명을 하면 해봐봐. 우리가 이 길이를 A라고 놓고 이 길이를 B라고 놓고 이 길이를 C라고 놨어. 오케이? 그럼 R의 넓이는 뭐가 되냐? R의 넓이는 뭐가 돼? 어? 반지름이 2분의 C지? 파이 2분의 C의 제곱에 2분의 1이네. 이게 R의 넓이죠? P의 넓이는 뭐가 됩니까? 파이의 반지름의 길이가 2분의 B지? 그것의 반원. 그 다음에 Q의 넓이는 어떻게 돼? 파이의 2분의 A의 제곱의 절반이지. 근데 우리는 얘는 뭐가 성립하는 거야? 고라고라 피타고라 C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성립하는 거죠. 예? 그럼 P 더하기 Q는 뭐가 돼 지금? P 더하기 Q는 도와주세요. 8분의 파이의 B의 제곱에 8분의 파이의 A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R은 뭐가 됩니까? 8분의 파이의 C의 제곱이었지? P 더하기 Q는 이거하고 똑같죠? 이유가 뭐야? 8분의 파이, 8분의 파이, 8분의 나눠가면 B의 제곱 더하기 A의 제곱 뭐하고 똑같으니까? C의 제곱하고 똑같으니까. 맞지? 쌤 이해 갑니까? 네. 참 쉽죠? 이해가? 자, 245쪽 봐 보았습니다. 자, 잠정적으로 지학사